38년간 학생들을 가르친 한 교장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말기 췌장암 진단을 받은 그는 끝까지 진통제를 거부했습니다. 인터넷에서 본 잘못된 정보를 믿었기 때문이었죠. 마약성 진통제를 쓰면 중독되어 더 빨리 죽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새벽마다 극심한 고통에 몸부림쳤습니다. 딸은 아버지 곁에서 눈물을 흘리며 애원했지만 그는 끝까지 버텼습니다. 평생 학생들에게 약물에 의존하지 말라고 가르쳤던 교육자의 자존심이었습니다. 하지만 더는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의식을 잃을 정도의 통증 끝에 그는 마침내 최소 용량의 진통제를 받아들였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진통제는 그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편안하게 숨을 쉴 수 있게 해주었고 사랑하는 딸과 대화를 나눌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오랜 제자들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일기장에는 이런 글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것은 포기가 아니라 선택이었다고, 평생 가르치지 못했던 것을 이제야 배웠다고, 때로는 도움받는 것이 진정한 강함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장례식장에서 그의 제자였던 한 교감 선생님은 스승이 마지막까지 가르침을 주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고통 앞에서도 품위를 잃지 않는 법을 보여주었다고요. 이제 그의 딸은 학생들에게 새로운 가르침을 전합니다. 힘들 때는 도움을 청해도 된다고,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용기라고. 아버지가 생명을 걸고 가르쳐준 마지막 수업이었습니다.